아, 누굴 만나나 봐요.
그분이 나오나요 이제?
야! <laughs> 왜, 왜, 왜? 형, 라멘 좋아해요?
나, 나, 나도 데려가. 나 라면 진짜 좋아해.
반숙 먹을 거예요?
응.
몇 개?
네 개.
차슈.
네 개.
둘이서 라, 라멘 먹는데 삼만 칠천 원 괜찮은 거예요? 저 가요.
잘 먹네. 아우.
이거 약간 소름이.
오늘 파티 있습니다. 풍화종.
아우, 뭐 이상하나 봐. 얘네가 설마 다 닭발인 거야?
어.
음, 미쳤구나.
전 세계에서 이해할 수 없는 파티 중에 하나가 닭발 파티겠죠.
그냥 얘기해서 별걸 다 하는구나.
다들 동네에서 한가닥 하는 닭발들을 모여서 직접 먹어봤을 때 과연 그때도 내 마음이 똑같을까? 완전 다르다 진짜. 음, 아, 어렵다.
맛있게 Olive.